여러분은 인생이 고단하고 팍팍할 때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네, 힘들단 생각이 드시겠죠? 그런데 여기 그 힘들단 생각을 넘어 잘못된 결심을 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까? 대리님, 저 어떡하죠? 왜? 대리님이 결재 올리라고 한 문서에 0을 하나 더 붙였어요. 1,000만을 1억으로. 뭐? 대리님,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 이번에 정규직 전환 앞두고 있고 올해 애가 유치원 입학도 해가지고. 이주임 미혼 아니었어? 아, 저희 찰리 애견 유치원 보냈거든요. 교복도 있어요.
이렇게? 그럴 리가 없는데. 잠시만요. 확인하고 전화하겠습니다. 김대리!
아, 팀장님 죄송해요. 제가 반려를 해달라고 지금 말을 하려던 참이었는데 그게 대리님이 확인도 안 하시고 결재를 하시는 바람에. 아, 이주임 내가 언제?
김대리 미쳤어? 이런 간단한 것도 확인 못해? 이렇게 일할 거면 당장 때려쳐!
팀장님 진정하세요. 이 바람이나 쐬시죠.
어우, 저거 그냥. 이주임 담배 있지?
네, <laughs> 가시죠. 가끔 보면 김 대리님은 멍청한 건지 착한 건지 모르겠어.
멍청한 거지. 그러니까 다른 동기들 죄다 과장 달 때 아직도 대리 달고 있잖아.
야, 그런 호구가 있으니까 우리가 회사 생활하기 편한 거 아니겠냐? <laughs> 그 봄이라고 해도 아직은 강물이 많이 잘 텐데.
뭐야 당신? 신경 쓰지 말고 가던 길이나 가.
그렇게 매사 부정적이니 모든 일이 안 풀리고 죽고 싶은 거 아니겠나?
당신이 나에 대해 뭘 알아? 저리 꺼져!
내가 고깃집 연탄도 아닌데 꺼질 순 없고. 나는 신이라네. 자네처럼 어리석은 자에게 기회를 주려고 내려왔지.
뭐?
자, 그런데 어찌된 게 오랜만에 내려왔어도 여전히 여기는 마음에 안 들어. 특히 자네의 그 몹쓸 행동부터 말일세.
이 노인네가 진짜 미쳤나?
불쌍한 인생 구제해주려고 내려왔더니 참 매몰차구먼. 그렇다면 알아서 하게. 대신 천국에서 통성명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고.
어이, 그럼 증명할 수 있어? 당신이 신이라는 그 말.
모든 것을 할 수 있지. 박수 한번 치는 것만으로도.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날 이렇게 만든 인간들 모조리 없애줘.
그건 너무 불공평한데. 그들은 무슨 죄인가? 고작 자네 하나 괴롭혔다고? 더구나 나는 신일세. 인간의 목숨을 하찮게 여기는 그런 어중이 떠중이들과는 달라.
그래? 그럼 이 한강을 마르게 해봐. 아니면 홍해 가르듯 반으로 갈라보시든지.
그런 하찮은 일에 신의 능력을 시험하길 원하는 겐가? 내가 한강을 순식간에 마르게 하거나 반을 가른다면 모든 사람들이 당장 이곳으로 나와 자네의 이 멍청한 자살 소동을 보겠지. 그러면 곧 전 국민에게 알려질 텐데. 그렇게 된다면 자네에게 돌아갈 곳은 또다시 그 축축하고 냄새나는 지옥일 걸세.
<laughs> 못한다는 말을 뻔지르르하게도 지껄이는구만. 그럼 그렇지. 미친 인간이랑 말을 섞은 내가 띨박이다.
로또라도 당첨시켜준다면 믿을 겐가?
로또?
단 조건이 있네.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한 오늘을 뼈저리게 반성하게나. 할 수 있겠나? 그럼 긍정으로 알고 내일 다시 이 시간에 만나지. 장소는 여기 바로 아래. 다리 아래에서 웃는 모습으로 보자고. 여기는 매연이 좀 심해서 말이야.
<laughs> 신도 매연엔 약한가 보지?
높은 곳일수록 공기가 말도 못하게 깨끗하지. 굳이 자넨 지금 당장 그 공기를 맡을 필요는 없을 테니 내가 기회를 주는 거야. 어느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고 오직 이득만을 취할 수 있는 로또 당첨. 내일 이 시간에 알려줄 테니 사든 말든은 알아서 하고 내일 봅세.
뭐 밑져야 본전이지. 하루만 더 살아보자.
대리님, 오늘 보노보노 PT 진짜 최고였어요. 그 레트로하면서도 엘레강스함.
<laughs> 뭘 그렇게까지.
사부님, 커피 한 잔 시원하게 드시면서 일하십시오.
김대리? 김대리? 저번에 김대리가 추천해준 종목 나 몰빵했잖아. 그런데 오늘 상한가 쳤어. 고마워. 아주 우리 김대리가 복덩이야.
아, 전 그냥 종목만 추천한 것뿐인데요, 뭐.
사람이 그렇게까지 겸손하면 못 써. 다들 김대리 겸손도 좀 배우고 그래. 자, 오늘 내가 한턱들 쏜다. 소고기!
오, 좋습니다.
말고 닭고기!
팀장님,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일이 좀...
아, 일 있어? 그래 그래. 김대리 스케줄이 먼저지. 그럼 다음 주에 시간 될 때 먹지.
이게 무슨 일이야. 하루아침에 이렇게 모두 바뀌다니.
자기야, 우리 주말에 뽀뽀하다가 숨막혀 죽어볼까?
괜찮겠어? 나 지난달에 스킨스쿠버 자격증 땄잖아.
아, <laughs> 이 입술 흡입기 안 되겠다. 오늘 볼래?
아, 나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서 미안.
알았어, 사랑해.
나도. 아이씨. <laughs> 아, 정신 나간 노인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신이었을지도 모르겠네. 어제 죽었다면 오늘의 행복은 꿈에도 못 꿨을 거야. 그래 정훈아, 로또는 아쉽지만 넌 잘할 수 있어! 앞으로도 소중한 인생 행복하게 살아보는 거야! <laughs>
깼나? 오늘 좋은 일이 많았던 모양이야. 표정이 좋던데. 어때? 인생 살만하지? 그렇게 소리 질러봤자 소용없다네. 내 심장만 빼고 금세 보내줌세. 왜 이래? 어차피 죽을 목숨이었잖아. 어제 죽을 거 오늘 죽는 거라고 생각해. 낯선 사람을 믿지 마라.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항상 해주시던 말이었는데 정훈 씨는 그 말을 깜빡 잊고 산 것 같네요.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누군가는 그러더군요. 삶은 계란이다. 하지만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삶은 에그다. 그럼 오늘의 기묘함 속으로 마칩니다.